수영장에서 눈이 안 좋을 경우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? 첫째, 물체 식별의 어려움. 사람이나 구조물을 보지 못하여 충돌 위험성이 높아집니다. 물속에서는 방향 감각이 흐려지기 쉽고 내가 어디까지 갔는지 헷갈리겠죠. 남들보다 눈이 안 좋다면 더욱 주의 집중이 필요합니다. 둘째, 수영 자세 습득 방해. 수영 강습을 받을 때 수영쌤의 시범이나 지시가 잘 보이지 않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특히 눈이 안 보이면 표정, 소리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되어 수업 중 이해가 힘들어지지요. 셋째, 오해를 만듦. 눈이 안 좋은 사람들은 표정이 항상 일그러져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잘 보이기 위해 눈가리에 힘을 팍 주는 과정에서 화난 표정으로 오해를 받는데요. 수업 후 혹시 저한테 기분 안 좋은 거 있으세요? 라고 물어볼 정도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 도수 수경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도수 수경은 안경처럼 시력을 교정해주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하지요.